주님, 오늘 하루를 잘 견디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은총에 감사드립니다. 노아의 때처럼 사람들이 아무 걱정 없이 살던 순간에 그날이 찾아왔다는 말씀을 들으며 저 또한 매일을 준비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. 주님, 저의 마음이 분주함과 걱정 속에서 당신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소서. 해야 할 일과 사람들 속에 묻혀 당신을 바라보는 시간을 잃지 않게 하소서. 내일 해야 할 것들이 쌓여있지만 그것보다 먼저 당신께 마음을 드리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당신의 오심을 기다리는 맑은 마음을 지니게 하소서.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. 이 말씀처럼 저도 내일을 장담할 수 없지만 오늘 이 순간 당신 안에서 평화를 선택할 수 있게 해 주소서. 주님, 언제 오셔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고요히 비추시고 당신 안에서 편히 쉬게 하소서. 아멘.